가톨릭 교리서 110번째. 1. 하느님의 계획에 따른 가정. 가정의 본질. 2201항 부부 공동체는 혼인 당사자의 합의로 이루어진다. 혼인과 가정은 부부의 선익과 자녀의 출산 그리고 그 교육을 목적으로 한다. 부부의 사랑과 자녀 출산은 그 가정의 구성원들이 서로 인격적 관계를 형성하고 일차적인 책임을 지게 한다. 2202항 혼인으로 결합된 한 남자와 한 여자는 그들의 자녀들과 더불어 한 가정을 이룬다. 이 제도는 공권력이 인정하는 그 어떤 제도보다 우선하며 공권력은 가정이라는 제도를 인정하여야 할 의무가 있다. 가정은 규범적 기준이 되는 제도이며 여러 형태의 친족관계도 가정을 기준으로 하여 정해져야 한다. 2203항 하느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심으로써 가정을 세우셨고 가정의 기본 구조를 마련해 주셨다. 가정의 구성원들은 동등한 존엄성을 지닌 사람들이다. 그 구성원과 사회의 공동선을 위해 가정은 갖가지 책임과 권리와 의무를 지니고 있다. 그리스도인의 가정. 2204항 그리스도인 가정은 교회적 친교의 특수한 표출이고 실현이기 때문에 이것은 가정교회라고 불릴 수도 있고 불려야 한다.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믿음과 희망과 사랑의 공동체이다. 신약 성경에도 나타났듯이 가정이란 교회 안에서 독특한 중요성을 지닌다. 2205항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사람들의 친교이며 성령 안에서 성부와 성자께서 이루시는 친교의 표지요 형상이다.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출산과 자녀 교육은 성부께서 하시는 창조 행위의 반영이다. 가정은 그리스도의 기도와 희생에 동참할 것을 요청받고 있다. 일상적 기도와 하느님 말씀을 읽는 것은 가정 안에서 사랑을 강화시켜준다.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복음의 전파자이며 선교사이다.
2206항 가족관계는 한 가족이라는 감정과 애정과 관심을 갖게 해주는데 이는 특히 가족들이 서로를 존중하는 가운데 생겨나는 것이다. 가정은 부부의 화합, 그리고 자녀 교육에 대한 부모의 성실한 협력을 이루도록 부름받은 탁월한 공동체이다. 이 가정과 사회. 2207항 가정은 사회생활의 근원적 세포이다. 가정은 남녀가 사랑과 생명을 전달하며 헌신하라는 부르심을 받은 자연적 사회이다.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권위와 안정과 사귐의 생활은 사회에서 누리는 자유와 안전과 형제애의 기초가 된다. 가정은 사람들이 어릴 적부터 도덕적 가치를 깨닫고 하느님을 공경하기 시작하며 자유의 선용을 배울 수 있는 공동체이다. 가정생활은 사회생활의 입문이다. 2208항 가정에서 그 구성원들은 청소년이나 노인, 병자, 장애인과 가난한 이들을 돌보고 책임을 지는 일을 배울 수 있도록 살아야 한다. 그러나 때로는 이러한 도움을 베풀지 못할 처지에 있는 가정들도 많이 있다. 그럴 때에는 다른 사람들과 다른 가정들, 그리고 2차적으로는 그 사회에 그들의 어려움을 보살펴줄 의무가 돌아간다. 하느님 아버지 앞에서 깨끗하고 흠 없는 신심은 어려움을 겪는 고아와 과부를 돌보아주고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2209항 가정은 적절한 사회적 조치들로서 도움과 보호를 받아야 한다. 가정들이 그 의무를 다할 처지가 못되는 곳에서는 다른 사회단체들이 그들을 도와주고 가정 공동체를 지탱해 줄 의무가 있다. 보조성의 원리에 따라 더 큰 공동체들은 가정의 권리를 빼앗거나 가정생활에 간섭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2210항 생명과 사회복지를 위한 가정의 중요성 때문에 혼인과 가정을 지탱하고 견고하게 해주어야 할 특별한 책임이 사회에 있다. 국가 권력은 혼인과 가정의 진정한 특성을 인정하고 보호하고 향상시키며 공중도덕을 수호하고 가정의 번영에 이바지하는 것을 중대한 의무로 생각해야 한다. 2211항 정치 공동체는 가정을 존중하고 돌보며 특별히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가정에 보장해 줄 의무가 있다. 가정을 꾸미고 자녀들을 출산하며 부부의 도덕적 종교적 신념에 따라 자녀들을 양육할 자유, 부부의 유대와 가족 지도의 안정성 보호, 각자의 신앙을 고백하고 전파하며 필요한 수단과 제도의 도움을 받으면서 자녀들을 자기네 신앙 안에서 양육할 자유, 사유재산권, 사업을 계획하고 직장과 주택을 가질 권리, 이주할 권리, 국가의 제도에 따라 의료 혜택과 노인에 대한 보조와 가족수당을 받을 권리, 안정과 보건에 대한 보호, 특히 마약, 외설물, 알코올 중독 등과 같은 위험에 대한 보호, 다른 가정들과 연합체를 형성하여 국가 권력 앞에 자신들의 대표자를 내세울 수 있는 자유. 2212항 넷째 계명은 사회 안에 있는 다른 관계들도 명확하게 해준다. 우리는 우리 형제자매들 안에서 우리 부모의 자녀들을, 우리 사촌들 안에서 우리 조상들의 후손을, 우리 동포들 안에서 우리 조국의 자녀들을, 세례받은 이들 안에서 우리 어머니이신 교회의 자녀들을, 모든 사람 안에서 우리 아버지라고 불리시기를 바라시는 분의 아들, 딸들을 본다. 이처럼 우리 이웃과 우리의 관계는 인격적인 관계로 받아들여진다. 이웃은 인간 집단의 한 개체로서 그 무엇이 아니라 이미 밝혀진 그 신원에 따라 마땅히 특별한 배려와 존중을 받아야 할 그 사람인 것이다.
2213항 인간 공동체들은 사람들로 이루어져 있다. 인간 공동체를 잘 다스리는 것은 권리를 보장하고 의무를 이행하며 계약을 성실히 지키는 것 등에 국한되는 문제만은 아니다. 고용주와 고용인, 통치자와 시민 사이의 올바른 관계는 정의와 형제애를 추구하는 인간의 품위에 맞는 본성적인 선의를 전제로 한다. 3. 가정 구성원들의 의무. 자녀의 의무. 2214항 하느님의 부성은 인간이 지닌 부성의 근원이다. 하느님의 이 부성은 인간이 자기 부모를 존경해야 하는 근거가 된다. 미성년이든 성년이든 자녀들이 부모를 존경하는 것은 부모와 자녀의 유대 관계에서 생기는 천부적 애정으로 유지된다. 그 존경은 하느님의 계명이 요구하는 것이다. 2215항 부모 공경 효도는 부모가 생명의 선물로서 자녀들을 세상에 낳고 사랑과 수고로서 나이와 지혜와 은총이 자랄 수 있게 해준 데 대하여 감사를 드리는 것이다. 마음을 다해 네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고 어머니의 산고를 잊지 마라. 네가 그들에게서 태어났음을 기억하여라. 그들이 네게 베푼 것을 어떻게 그대로 되갚겠느냐. 2216항 자녀가 부모에게 드리는 공경은 참다운 공손과 순종으로 나타난다. 내 아들아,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고 어머니의 가르침을 저버리지 마라. 그것이 네가 길을 다닐 때 너를 인도하고 잠잘 때 너를 지켜주며 깨어나면 너에게 말벗이 되어 주리라. 지혜로운 아들은 교훈을 사랑하지만 빈정꾼은 꾸지람을 들으려 하지 않는다. 2217항 자녀가 부모의 집에서 사는 동안에는 자녀의 선익과 가족의 선익을 위해서 부모가 요구하는 모든 요구에 순응해야 한다. 자녀 여러분, 무슨 일에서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자녀들은 그들의 교육자들과 부모들이 그들을 맡긴 모든 사람들의 합당한 명령에도 순종해야 한다. 그러나 자녀들이 그러한 명령에 복종하는 것이 양심에 따라 도덕적으로 옳지 않은 일이라고 확신이 선다면 그 명령에 따르지 말아야 한다.